사상 초유의 사태가 터졌습니다. 미국 전역이 김스낵 열풍으로 발칵 뒤집혔습니다. 관세를 올려도 규제를 걸어도 아무도 이 광풍을 막을 수 없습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한국인들만 즐기던 검은 종이가 어떻게 세계를 초토화시켰을까요? 일본 전문가들마저 무릎 꿇게 만든 압도적 비밀, 지금부터 밝혀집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면 이런 감동 사연이 더 많은 분들께 전해져 세상을 조금 더 아름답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대한민국 최고의 김은 무엇인가요? 완도김이 최고다 하시는 분들은 완도라고, 광천김이다 하시는 분들은 광천, 서천김이다 하시는 분들은 서천. 지금 댓글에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궁금합니다.
저는 노르웨이 출신 해양생물학자 엘리 블랙워터입니다. 20해 가까이 바다와 해조류를 연구하며 살아왔지만 그날 밤 CNN 화면 속 장면은 제 모든 상식을 무너뜨렸습니다. LA 한 대형마트 앞 새벽 4시였는데도 매장 문이 열리기 전부터 수백 명이 줄을 서 있더군요. 차가운 새벽 공기 속에서 사람들은 흥분한 표정으로 무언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젊은 여성이 친구에게 귓속말하는 모습이 화면에 잡혔는데 그 절실함이 제 눈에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옆에 서 있던 남성은 모자를 깊게 눌러쓰며 웃고 있었죠. 유모차를 끌고 온 젊은 아빠가 품에 안은 아기를 달래면서 기자와 인터뷰하는 장면도 보였습니다. 그 순간 제 머릿속에는 의문이 가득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 사람들을 이렇게 움직이게 만드는 걸까요? 해조류 연구자로서 이런 광경은 처음 보는 것이었거든요. 멀리서 트럭이 다가오자 사람들 사이에서 환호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매장 직원들이 상자를 가득 실은 카트를 밀고 나올 때 군중은 박수를 치며 기뻐했습니다. 한 소년이 엄마의 손을 잡아당기며 흥분해하는 모습이 참으로 인상적이었죠. 유리문이 열리자 인파가 파도처럼 매장 안으로 쏟아져 들어갔어요. 카트들이 부딪히고 매대가 순식간에 텅 비어가는 모습은 마치 전쟁터 같았습니다. 어떤 노신사가 한 봉지를 손에 들고 환하게 웃으며 만족해하는 표정을 짓고 있었어요. 그때 저는 커피잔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손끝이 떨리는 걸 느꼈죠. 해조류가 사람들을 이렇게 열광시킬 수 있다는 사실이 제 과학적 상식을 완전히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이 광경을 보면서 제 안에서는 과학적 호기심과 당혹감이 동시에 들끓었습니다. 한국 김이라는 게 뭐길래 7억 달러 규모로 세계를 흔드는 걸까요? 집으로 돌아와서도 잠을 이루지 못한 채 손끝으로 커피잔을 빙글빙글 돌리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우리 노르웨이도 세계적인 해조류 강국인데 다시마와 켈프 같은 수많은 종을 연구했지만 이런 전 세계적 열풍을 일으킨 적은 단 한 번도 없었거든요. 김이 뭐가 다르길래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건지 궁금증이 점점 커져만 갔습니다. 다음날 연구실에 출근했을 때 동료들이 제 표정을 보고 농담을 던졌어요.
눈 밑에 다크서클이 생겼다며 웃고 있었지만 저는 웃을 수가 없었습니다. CNN에서 본 한국의 검은 보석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거든요. 결국 저는 마음을 굳혔습니다. 직접 한국에 가서 그 비밀을 밝혀내겠다고 말이죠. 출국 전날 베르겐 시내 아시안마트를 몇 군데 돌며 한국 김을 찾아다녔습니다. 겨우 손에 넣은 한 봉지는 우리 돈으로 2만 원이 넘는 가격이었어요. 봉지를 열자 부드러운 바다향이 퍼져나왔고 얇고 반투명한 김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습니다. 한 조각을 입에 넣었을 때 짭짤함이 먼저 퍼지더군요. 이어서 고소함과 은은한 단맛이 겹겹이 터져 나왔습니다. 마지막에는 입안에서 사르르 녹는 듯한 감촉이 남았어요. 그 맛은 제가 아는 해조류와는 전혀 달랐습니다. 노르웨이의 켈프는 두껍고 질긴데 이건 너무나 섬세하고 복잡한 맛이었죠. 순간 저는 중얼거렸습니다. 이래서 사람들이 열광하는 거였구나 하면서 말이에요. 하지만 그 이유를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는 없었습니다. 비행기 티켓을 예약하면서도 마음 한편이 불안했습니다. 정말 그만한 가치가 있을까? 바닷속 식물 하나 때문에 대륙을 건너간다는 게 맞는 걸까요? 제 이성은 끊임없이 경고했지만 호기심은 저를 강하게 끌어당겼습니다. 김해 세계 정복 뒤에는 분명 과학적 비밀이 숨어 있을 거라는 확신이 있었거든요. 결국 저는 연구실을 잠시 접고 한국행을 택했습니다. 동료들은 놀라면서도 웃으며 응원해 주었어요. 다녀와서 우리에게도 꼭 알려달라는 말이 제 어깨를 더 무겁게 했습니다. 저는 단순히 여행자가 아니라 진실을 밝혀야 하는 과학자였으니까요. 그 책임감이 가슴 깊숙이 자리 잡았습니다. 한국에서 발견할 진실이 무엇인지 벌써부터 가슴이 뛰기 시작했어요. 11시간의 비행 끝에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온 건 산더미처럼 쌓인 김 선물 세트였습니다. 면세점마다 한국의 검은 보석이라는 문구가 붙어 있었고 외국인들이 카트에 가득 담아가고 있더군요. 정말 보물이구나 하는 생각이 절로 들었습니다. 공항을 나와 공항철도에 몸을 실었을 때 창밖으로 보이는 한국의 바다는 잔잔했어요. 하지만 제 마음은 점점 요동치고 있었습니다. 이 작은 나라가 어떻게 전 세계 해조류 산업을 뒤흔들었는지 직접 확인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으니까요. 서울 시내로 들어가면서 보이는 풍경들이 신선했습니다. 곧 그 비밀을 알게 될 거라는 기대감으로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서울역에 도착해 숙소로 가는 길, 편의점에 들렀다가 또 한 번 놀랐습니다. 벽 한쪽이 전부 김 제품으로 가득 차 있었거든요. 아몬드 김, 와사비 김, 불고기 김, 심지어 초콜릿 김까지 있었어요. 초콜릿 김이라니 반신반의하며 시식용을 먹어봤는데 짭짤한 김과 달콤한 초콜릿이 기막히게 어울렸습니다. 단순한 바다 식물이 아니라 끝없이 진화하는 식문화였죠. 저는 모든 종류를 한 팩씩 사서 연구노트에 꼼꼼히 기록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전통이 아니라 혁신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 속마음이 조금씩 바뀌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김에 대한 고정관념이 무너지고 있었거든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전라남도 완도로 향했습니다. 기차 안에서 만난 할머니가 김밥을 건네주며 환하게 웃으셨어요. 김 없으면 김밥도 없다고 하시더군요. 한 입 베어 문 순간 김이 밥과 야채의 맛을 더욱 풍부하게 끌어올리는 걸 느꼈습니다. 바삭하면서도 부드러운 질감은 제가 아는 어떤 랩재료와도 달랐어요.
할머니는 우리나라 사람들은 김 없으면 못 산다며 자부심을 보이셨죠. 그 짧은 대화에서 김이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한국인의 삶과 문화에 깊게 스며들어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한국의 들판과 바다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어요. 완도에 도착하니 바다 냄새가 강하게 밀려왔습니다. 작은 식당에서 김으로 만든 요리들을 맛보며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어요. 김국은 깊고 진했으며 김전은 바삭하고 고소했습니다. 식당 주인 아주머니가 제게 제안하셨어요. 내일 새벽에 남편 따라 김양식장 보러 갈래요. 진짜 비밀을 보여줄게요 하시면서 말이죠. 저는 잠시 망설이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밤 숙소에 돌아와 창밖에 별을 보며 생각했어요. 이제야 진짜 시작이구나 하고 말이죠. 새벽 4시, 완도의 하늘은 아직 별빛에 잠겨 있었지만 항구는 분주했습니다. 김 양식장으로 나가기 위해 작은 배에 오른 순간 짭짤한 바닷바람이 제 얼굴을 스쳤어요. 3대째 김양식을 이어온 장인 박현수 씨가 배를 몰며 말했습니다. 김은 물때를 맞춰야 한다고, 이 바다를 이해하지 않으면 좋은 김을 얻을 수 없다고 하시더군요. 그의 거친 손이 조타기를 잡고 있을 때 저는 그 손이 단순히 노동의 흔적이 아니라는 걸 느꼈습니다. 세대를 잇는 기술과 철학을 품고 있는 손이었어요. 바다는 고요했지만 물결 속에는 묵직한 힘이 숨어 있었습니다. 해가 떠오르자 바다 위에 늘어선 김발들이 금빛을 머금고 반짝였습니다. 박현수 씨는 그물을 끌어올리며 설명해 주셨어요. 김은 바닷물과 햇빛을 번갈아 받아야 한다고, 조수간만의 차가 큰 한국 바다만이 이 맛을 만든다고 하시더군요. 가까이서 본 김은 살아 숨쉬는 듯 했습니다. 얇지만 질기지 않고 손끝에 닿는 감촉은 부드러웠어요. 그때 제 마음속에서 과학자로서의 의심과 경외심이 동시에 솟구쳤습니다. 이건 단순한 식물이 아니라 바다와 사람이 만들어낸 예술 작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연과 인간의 조화가 이렇게 아름다울 수 있다니 정말 놀라웠어요. 양식장에서 돌아오자 박현수 씨의 아내가 작은 가공 공장으로 안내했습니다. 그곳에서는 수확한 김을 깨끗이 씻고 잘게 찢어 얇은 틀에 고르게 펼친 뒤 건조기에 넣고 있었어요. 옛날에는 전부 손으로 했다고, 발장이라고 해서 대나무 발에 김을 말렸다고 하시더군요. 지금은 기계가 도와주지만 원리는 똑같다는 설명이었습니다. 김이 불 위에서 살짝 구워질 때 퍼지는 고소한 향은 제 후각을 강하게 자극했어요. 한 장을 입에 넣자 바삭한 식감 뒤로 고요한 바다의 맛이 밀려왔습니다. 제 입에서 절로 나왔어요. 이 맛이 세계를 흔드는 거구나 하면서 말이죠. 저는 메모를 하며 생각했습니다. 이건 기술만으로 설명할 수 없는 맛이라고. 바다와 사람의 관계에서 비롯된 맛이라고 말이에요. 완도의 파도 소리를 들으며 마음속에서 어떤 벽이 무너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한국 김이 세계를 정복한 이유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된 순간이었죠. 김은 음식이 아니라 철학이구나 하는 깨달음이 밀려왔어요. 그렇게 생각하면서 제 연구가 이제부터 진짜 시작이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다음 날 저는 완도 해양바이오 연구센터를 방문했습니다. 최윤석 연구원은 15년 동안 김을 연구해온 전문가였어요. 그는 김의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 함량을 보여주며 설명해 주었습니다. 마른 김 한 장에 소고기보다 많은 단백질이 들어있다고, 게다가 칼로리는 극히 낮다고 하더군요.
이것이 전 세계가 열광하는 이유 중 하나라고 했습니다. 저는 현미경으로 김세포를 관찰했어요. 얇고 규칙적인 세포벽이 보석처럼 빛났습니다. 이 차이가 일본 김과의 가장 큰 차별점이라고, 한국의 조수간만과 품종 개량 덕분이라고 하시더군요. 그는 새로운 발견도 알려주었습니다. 김에는 포피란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항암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고 해요. 또한 우주 식량으로도 연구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었습니다. 가볍고 영양가 높고 보관도 쉽다는 것이 그 이유였어요. 김의 가능성이 단순한 간식을 넘어 미래 식량과 첨단 소재까지 확장된다는 사실에 저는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연구실을 나서면서 생각했어요. 김은 바다에서 건져 올린 미래라고. 한국이 이 산업을 선도하는 건 당연한 일이라고 말이죠. 저는 전통 방식을 이어가는 장인 강순자 할머니를 찾아갔습니다. 50년 동안 손으로 김을 만들어 온 분이었어요. 그녀는 김을 씻고 손가락으로 섬세하게 찢어내며 말했습니다. 김은 숨을 쉬어야 한다고. 기계는 빠르지만 손으로 뜬 김은 공기가 살아있어서 바삭하다고 하시더군요. 하루 종일 5천 장을 만드는 그녀의 손놀림은 마치 춤을 추는 듯 했습니다. 햇살 아래에서 김이 반짝이며 말려가는 모습은 정말 장관이었어요. 한 장을 맛보자 기계로 만든 김보다 훨씬 가볍고 바삭했습니다. 완벽한 김만 내보내야 한다고, 제 이름을 걸고 파니까 그래야 한다고 하시더군요. 할머니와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던 중 그녀는 말했습니다. 김은 바다가 준 선물이라고, 그 선물을 제대로 전하는 게 제 일이라고 하시더군요. 저는 깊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전통과 장인 정신이야말로 한국 김의 또 다른 힘이라는 걸 깨달았으니까요. 공장에서 나와 완도의 바다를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한국 김이 세계를 정복한 이유는 단순히 맛이 아니라 세대를 이어온 손맛과 철학이 있기 때문이구나 하고 말이죠. 완도 김박물관을 찾았을 때 역사의 무게가 제 어깨를 눌렀습니다. 박물관 안내를 맡은 학예사 김영진 씨는 김이 1600년대부터 기록에 등장했으며 조선시대 왕실의 진상품이었다는 사실을 알려주었어요. 하지만 진짜 혁신은 1960년대에 일어났다고 했죠. 한국의 한 기업이 참기름과 소금을 바른 조미김을 만들어 간식을 혁신한 것입니다. 일본이 초밥용 김에만 집중할 때 한국은 스낵 시장을 개척하며 세계로 나아갔다고 하더군요. 유리 진열장에 전시된 옛 포장지를 보며 저는 깨달았습니다. 혁신은 작은 아이디어에서 시작되는구나. 한국 김이 세계를 정복한 이유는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이에요. 김영진 학예사는 또 다른 아이러니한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현재 일본 김의 70%가 한국산이라는 사실이었어요. 기후변화와 바다 오염으로 일본은 자국 생산을 거의 포기했다고 하더군요. 저는 놀라서 말문을 잃었습니다. 초밥의 본고장에서조차 한국 김을 사용한다니 역사가 완전히 뒤바뀐 셈이었죠. 학예사는 계속 설명했어요. 100년 전에는 일본이 기술을 전해줬지만 한국은 멈추지 않았다고, 새로운 품종과 가공법, 마케팅까지 끊임없이 혁신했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지금의 세계 시장 점유율 70%, 연간 7억 달러 수출을 달성할 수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서울로 돌아와 김천문이라는 글로벌 기업을 방문했습니다. 해외 마케팅 본부장 이수연 씨가 저를 맞아주며 회사의 전략을 보여주었어요.
전 세계 72개국에 맞춰 50가지가 넘는 신제품을 개발하고 각국의 입맛에 맞춘 현지화를 추진하고 있었습니다. 비건 치즈를 넣은 김 칩스, 트러플 향 김스낵, 심지어 김 아이스크림까지 있었어요. 시식해보니 짭짤함과 달콤함이 완벽하게 어우러져 있었습니다. 이수연 씨는 말했어요. 김을 수출하는 게 아니라 각 나라에서 사랑받을 수 있는 방식으로 변신시키는 거라고. 네, 그것이 한국 김의 혁신이라고 하더군요. 연구소에서는 새로운 김파스타와 김 기반 대체육이 개발되고 있었습니다. 포장 디자인실에서는 국가별로 다른 문화와 색채가 반영된 포장이 만들어지고 있었죠. 이수연 씨는 SNS 마케팅의 성공 사례를 보여주며 말했어요. 작년에 유명 배우가 김을 먹는 영상을 올렸는데 5천만 조회수를 기록했다고, 그때부터 주문이 폭주했다고 하더군요. 품질 관리실에서는 유기농, 코셔, 할랄 인증을 거친 제품만이 수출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미슐랭 3스타 레스토랑에서도 한국 김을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은 저를 더욱 놀라게 했어요. 도쿄 국제식품 박람회에서 한국과 일본이 정면으로 맞붙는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일본 해조류학회 회장 야마다 교수는 한국 김이 단순한 모방품이라고 주장했어요. 분위기가 싸늘해졌을 때 이수연 씨가 제안했습니다. 그렇다면 블라인드 테스트로 평가해보자고 말이에요. 특설 무대에서 100명의 참가자가 5가지 김을 시식했습니다. 결과는 압도적이었어요. 상위 3개가 모두 한국 김이었고 일본 김은 4위와 5위에 머물렀습니다. 프랑스와 미국의 바이어들은 한국 김이 훨씬 부드럽고 다양하다며 공정성을 인정했어요. 저는 마이크를 들고 말했습니다. 누가 시작했느냐가 아니라 누가 더 혁신했느냐가 중요하다고. 한국 김은 그 길을 걸었다고 말이에요. 강연 시간이 되어 무대에 올랐습니다. 주제는 한국 김 세계를 매혹시킨 검은 보석이었어요. 저는 영양학적 우수성과 친환경적인 양식 방식, 그리고 무엇보다 한국인들의 정신을 이야기했습니다. 한국 김은 단순한 해조류가 아니라고, 전통을 지키면서도 세계와 소통하는 혁신이 있었기에 오늘의 영광이 있다고 말했어요. 청중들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고 강연이 끝나자 우레와 같은 박수가 이어졌습니다. 행사 후 일본 스시 장인마저 제게 다가와 말했어요. 한국 김이 더 뛰어나다고, 우리도 인정해야 할 때가 왔다고 하더군요. 몇 달 후 파리의 미슐랭 3스타 레스토랑에서 한국 김이 정식 메뉴로 채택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직접 확인하기 위해 프랑스를 찾았을 때 셰프 장 피에르는 제게 이렇게 말했어요. 김은 21세기의 트러플이라고, 감칠맛, 바삭함, 그리고 바다의 향이 그 어떤 식재료도 따라올 수 없다고 하더군요. 주방에서는 김을 가루로 만들어 소스에 넣고 올리브 오일에 재워 파스타에 활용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디저트에도 김을 사용해 새로운 맛을 창조하고 있었어요. 파리 식료품점에서 프랑스인들이 김을 사기 위해 줄을 서는 모습을 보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작은 어촌에서 시작된 검은 보석이 이제 세계 최고급 레스토랑의 무대에 오르다니, 이것이야말로 혁신의 승리라고 말이에요. 6개월 뒤 다시 완도로 돌아온 저는 박현수 씨와 새벽 바다에 나갔습니다. 붉은 햇살이 바다를 물들이고 김발이 검은 비단처럼 출렁였어요. 박현수 씨는 말했습니다. 김은 바다가 육지에 보내는 편지라고, 우리가 김을 아끼면 바다도 우리를 아낀다고 하시더군요. 그 말이 제 가슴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김은 단순한 식품이 아니었어요.
기다림과 겸손, 그리고 감사의 철학이 담긴 메시지였죠. 비행기의 창밖으로 보이는 한국의 바다에 속삭였습니다. 고맙다고, 검은 보석이여, 당신은 세계를 바꿨다고 말이에요. 이제 저는 김을 연구하는 과학자가 아니라 바다와 인간을 잇는 메시지를 전하는 사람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그것이야말로 한국 김이 가진 진정한 힘이었으니까요.